자, 여기는 10년생 미야비 후지입니다. 그리고 대목은 내나 40cm 대목에 20cm 노출시키고 심은 거고 10년 됐으니까 그러고 이게 재식거리는 4에 2.2m입니다. 현재 그러고 원래는 조금 제가 바빠서 조금 수확량을 적게 했는데 거의 3상자 정도는 쉽게 따는 나무입니다. 180개에서 200개는 그냥 무난하게 해마다 달리고 있습니다. 하시죠.
네. 올해 시비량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시비는 거의 봄에 NK를 관주 한번 하고 황산가리를 300평에 한 20kg 정도 밖에 했는 거지 그 이상은 안 했습니다.
기비로 유박
원래는 지금 유박을 유기질 퇴비죠. 그러니까 그거만 했고 전년도에는 이 만든 거 자가퇴비로 했는 거 그거만 했습니다. 작년에는 이 찾는 거를 쓰질 않았습니다.
26 10년차. 우리가 이제 나무를 보면은 지금 보편적으로 일반 농가에서 재배하는 것보다 깨끗한 목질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윤기가 나고 있고 지금 이 잔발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는 결과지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확량도 많을 것이고 목질부가 조피가 거의 없이 깨끗하다는 얘기는 좋은 품질, 고품질을 생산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나무다. 뭐 좀 건방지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그거는 이제 뭐랄까 나무만 봐도 알 수 있다 이제 그런 표현인데, 그거는 이제 제가 <laughs> 너무 건방진 말씀이고, 여기 원주님이 상당히 진짜 나무를 수확량을 좋은 사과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나무로 만들어 놨다. 이제 대한민국 어디에서나 이게 보기 힘든 나무의 한 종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나무의 유형을 머릿속에 잘 그려 놓으시고 앞으로 나도 이런 나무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나무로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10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측지가 몇 개를 가져가겠다, 그 개념 없이 공간이 허락하는 한은 최대한의 많은 측지수를 확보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수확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좋은 결과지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10년 차에 뭐 몇 개 이거 정해진 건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측지 정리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일단 기준지는 잡아 놓잖아요. 원장님 여기 일단 기준지 잡은 거잖아요. 예. 그래서 기준지에 장애를 주느냐 안 주느냐, 이제 그게 관건이겠죠. 그래서 장애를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측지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일단 영구 측지 3번은 배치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2단은 이쪽인데, 자, 결과지들이 음달장애를 받지 않았다는 얘기는 아직은 조금 더 버텨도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이 잘 해놓으셨는데, 하여튼 그 관점에서 보시면서 자, 측지를 어디 거를 어떻게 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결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구 측지 여기서는 지금 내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꽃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장애를 안 준다는 얘기야 아직은. 그러니까 더 버텨도 될 여력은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자, 위로 올라가면서 더 장애를 줄 범위가 있느냐, 꽃 상황을 확인해 가지고 장애를 줄 여력이 있을 때는 제거를 하고 가는 게 맞고, 아닌 경우에는 최대한 많은 식재를 오래 끌고 가는 게 유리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상부까지는 안 올라가 봤지만 이쪽에서는 이제 앞으로 없어진다고 보면 요게 없어지긴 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장애를 안 주니까 끌고 가고, 이제 여기 원주님이 동남부권역 회장님이 잘하신 게 이 공간을 비웠다는 얘기예요. 얘는 언젠가는 영구 측지가 아니고 나갈 측지니까 이 손지들이 여기서 발생해 가지고 이쪽 손지에 결과지에 장애를 주면은 빨리 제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결과지들을 제거하면서 내부에 영구 측지에 결과지에 들어갈 햇빛 양을 충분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은 우리가 이제 장기적으로 가면서 조금은 더 공부하고 생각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대쪽, 이쪽은 뭐 위에는 올라가서 설명드리고 반대쪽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내부에 장애가 있느냐 없느냐 먼저 살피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제 영구 측지는 우리가 정해놨는데 여기는 지금 거리가 안 되잖아요. 지금 영구 측지로 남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 성목이 되면서 결과 모지라는 표현을 쓰는데 손지들, 그러니까 아버지, 아들, 손자란 말이에요. 이 손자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길어지고 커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측지 간격이 서서히 벌어지게 돼 있는데, 뭐랄까, 이 손지들, 측지들이 벌어지면서 이 간격을 최대 유지할 수 있는 게 이제 35에서 40cm란 말이에요. 거의 이 높이는 맞고, 이쪽은 조금 거리가 가까운데 여기 결과지에 장애를 주냐 안 주냐 따라서 이제 제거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어때요 보기에? 한 해 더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없을까요?
한 해 더 버텨야 됩니다.
은지가 사람에 놨잖아. 은지가 건드릴까 사람에 놨잖아.
<laughs> 자, 다시 얘기했다시피 지금 꽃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손지 정리만 잘하면은 한 해는 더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다만 이게 장애를 받고 꽃이 없다 그러면은 제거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성목으로 올수록 그런 부분을 세심하게 살펴서 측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단, 뭐 최대 2단, 뭐 이 정도 3단 보겠죠. 3단, 4단, 5단, 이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점점 이제 측지 구성을 해간다고 보시면 돼요. 갈아매는 건 더 하기 전에.
예.
그래서 이쪽은 모르겠어요. 일단 뭐 원주님이 워낙 잘하시니까 손지 정리만 하는 쪽으로 계획을 세우고, 자, 여기서 여기 측지 사이의 간격 보면서
이거 이게 좋았어요.
이게 이제 올라간다고 보면 저게 갈 데가 없고 장애를 주겠죠. 그래서 요런 정도 정리해 가면서, 그리고 이제 자, 우리가 또 한 가지 개념에 봐야 될 건 상부 수세가 좀 바람새가 약간씩 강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채소로 빼는 게 좋으면서 최대한 측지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좋은 사과를 생산할 수 있다. 요런 거 정도는 정리해 주는 게 꽃이 조금씩 이제 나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햇빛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조금씩 확보해 주는 게 좋다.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원주가 결과지를 다 하수시켰잖아요. 장애를 안 받게끔, 꽃을 잘 만들게끔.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노력 없이는 이 간격에서 버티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어디 거를 얼만큼 빼면 좋을까? 이게 모든 게 측지 수세나 나무 수세하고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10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좀 상당히 좋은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갈 때 좋은 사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진상으로 나올래는 모르겠는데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이나 제가 볼 때는 뭐 감히 손을 못 댈 정도로 잘 만들어진 나무예요.
쫄았다, 쫄았나.
예, 쫄았어요.
원주 저자 보내주고 해.
<laughs> 너무, 너무 잘해놔서 쫄았어요. <laughs>
원주 집에 가서 딱 하고.
그래서 이제 양쪽에 확인을 한 번 더 하고, 화단 쪽은 더 뺄 거 없이 우선은 가볼게요. 그리고 정 안 되면 하나 제거하는 쪽으로 한 개고 두 개고 그런 쪽으로 가닥을 잡겠습니다.